조, 드, 어묵.
어묵을 하면 나의 하루가 바뀝니다. 포인트 쏙쏙 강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 어묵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어묵 히브리서 13장 7절에서 15절 말씀, 제목은 다가올 성 하나님의 나라. 오늘 말씀을 보니 저자가 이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문제 9절입니다. 이상한 가르침에 빠져서 잘못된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이 당시 이상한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 거짓 가르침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르침들은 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돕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는 잘못된 길로 빠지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문제, 마찬가지로 9절입니다. 음식에 대한 규칙에는 얽매이지 마십시오. 당시 음식에 대한 다양한 규칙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이 음식은 먹어도 돼, 또 이 음식은 먹으면 안 돼. 이 음식에 대한 규칙으로 이를 지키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도 하고 또 내 편, 내 편 이렇게 편을 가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문제, 이상한 가르침, 음식에 대한 규칙으로 인해 이 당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오늘 이 히브리서를 썼던 저자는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들고 옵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의 시선을 돌리십시오. 이상한 가르침, 음식에 대한 규칙들에 여러분의 관심과 마음이 집중되어 있다면 그것들로부터 여러분의 시선을 돌리십시오. 그러면서 14절 말씀 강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이 땅에는 영원한 성이 없으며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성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땅에서의 성은 조금 전 이 어려움을 주었던 이상한 가르침, 음식에 대한 규례들을 모두 포함해요. 반면 이것들에서 시선을 돌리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어디로 이 시선을 돌리라고 하나요? 이렇게 말하죠. 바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성, 하나님 나라라고도 하는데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조금 더 마음에 와닿게 예수님께로 여러분의 시선을 돌리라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음 15절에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있는 바로 그곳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시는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의 시선이 지금 어디에 가 있나요?
영원하지 않는 이 땅의 성에 여러분의 시선이 가 있지 않나요? 만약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과 다투고 욕심을 부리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여러분의 시선을 이 땅의 성이 아닌 바로 다가올 성, 바로 이 예수님께 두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라고요? 이 땅의 것들, 영원하지 않는 사라지는 것들에 두는 것이 아닌 영원한 바로 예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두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매일 어묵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의 시선, 즉 여러분의 마음과 관심은 지금 어디에 집중되어 있나요? 혹여나 영원하지 않는 다른 것에 여러분의 온 시선과 마음과 집중이 빼앗겨 있다면 그 시선을 다시 영원하신 예수님께로 돌리는 그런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내 마음과 관심이 집중되어 있기에 나의 말과 생각과 또 나의 행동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 시선이 고정되어 있어서 나오게 되는 그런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는 강도사님인 저뿐 아니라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포인트 쏙쏙 매일 어묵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누구에게 돌리자? 예수님께로 돌리자. 우리의 시선을 누구에게로 돌리자? 예수님께로 돌리자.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여러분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리는 하루 보내길 축복합니다.